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식을 먹는 데 있어서는 먹어서 좋은 음식과 먹는 데 주의가 필요한 음식이 있습니다. 음식의 재료에 포함된 성분을 잘 인식해야 영양의 효율적인 섭취가 가능해집니다. 첫째, 우뭇가사리와 생란. 깔끔하고 건강한 우뭇가사리에 날달걀을 얹으면 영양 만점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는 커다란 위험이 있습니다. 어느 쪽도 소화에 일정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위장에 커다란 부담을 줍니다. 식후에 왠지 배가 더부룩하네 라고 느끼면 이 조합이 원인일지도 모릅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음식끼리 함께 먹으면 예상치 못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둘째, 토마토와 오이. 여름 야채의 대표격인 토마토와 오이. 보기에도 상큼한 샐러드의 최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조금은 위험한 조합입니다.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있어 토마토의 비타민C를 파괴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약간의 주의만 기울이면 됩니다. 식초와 마요네즈를 첨가하는 것으로 효소를 억제할 수가 있으니까요. 셋째, 수박과 맥주. 한여름 해변에서 시원한 맥주에 수박. 최고의 조합입니다. 하지만 이 조합은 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박과 맥주는 이뇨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탈수 증상의 위험이 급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시원하다고 맥주를 많이 마시면 급성 알코올 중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름철 시원한 맥주 파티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넷째, 게와 감. 게와 감 둘 다 맛이 좋지만 음식의 차가운 성질이 폭발합니다. 둘 다 몸에 차가운 효과가 강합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소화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냉증이 있는 사람이나 배가 약한 사람에게는 특히 주의가 필요한 조합입니다. 맛있지만 따뜻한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섯째, 문어와 전복. 해산물끼리의 호화로운 조합으로 보이지만 실은 좋지 않은 음식 조합입니다. 문어와 전복은 소화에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부담이 커 함께 먹으면 위장이 피로하게 됩니다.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따로 맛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술과 은행. 가을에 어울리는 은행. 술안주로서 최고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위험한 조합입니다. 은행을 너무 많이 먹으면 중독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알코올은 그 증상을 더 악화시킵니다. 소량이라면 문제 없다라고 생각해서 술과 함께 먹는 것에 확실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어쩌면 호흡곤란이 될 위험도 있습니다. 일곱째, 장어와 복숭아. 영양이 가득한 장어와 복숭아. 최고로 맛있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이 조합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장어의 지방과 복숭아의 유기산이 결합하여 지방의 흡수를 저해하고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장어 후에 디저트로 복숭아를 즐기자는 패턴은 꼭 주의하세요. 둘 다 맛있는 음식이니까 따로따로 즐기세요. 정리하면 음식 재료의 조합에는 맛뿐만 아니라 영양면과 건강면에서의 궁합이 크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좋은 조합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나쁜 조합은 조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식 궁합을 참고하시어 즐겁고 맛있게 즐기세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